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오일에 열리는 A매치 오후 열아홉 시 십 분 일본 대 엘살바도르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일본 대 엘살바도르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피파 랭킹 이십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엘살바도르는 피파 랭킹 칠십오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본은 젊은 선수들 위주로 선수단을 꾸렸습니다. 삼십 대 이상 선수가 이토 준야, 엔도 와타루, 타니구치 쇼고, 다니엘 슈미트가 전부입니다. A매치 오십 경기 이상 뛴 선수가 한 명도 없을 정도로 세대교체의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하라구치 겐키, 미나미노 타쿠미, 시바사키 가쿠, 사카이 히로키, 요시다마야, 나가토모 유토, 곤다 슈이치 등 백전 노장들은 모두 제외됐습니다. 엘살바도르는 유월 말 열리는 골드컵을 대비해 정예 멤버를 모두 소집했습니다. 특히 수비진의 브라이언 타마카스, 로베르토 도밍게스, 에릭 자발레타, 알렉스 롤단 등 베테랑 선수들이 포진했고, 미드필더 역시 나르시소 오렐라라, 자이로 엔리케스, 크리스티안 마르티네스 등이 포함됐습니다. 공격진에서는 넬슨 보닐라, 호아킨 리바스 등 삼십 대 노장 선수들이 모두 제외된 점이 눈에 띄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열렸던 A매치에서는 일본이 홈에서 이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당시 일본이 슈팅수 십오 대 일, 유효 슈팅 육 대 영으로 압도했을 정도로 두 팀의 전력차는 뚜렷했습니다. 이번에 일본이 베테랑 선수들을 대거 제외하긴 했지만 공격 쪽에서는 빛나는 재능들이 많겠습니다. 모리야스 하지메 입장에서도 삼월 A매치에서 일 무 일 패로 승리가 없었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반드시 승리를 챙겨야 하겠습니다. 엘살바도르는 장거리 원정에 대한 부담도 있겠습니다. 양상 속 일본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일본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 볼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볼락, 두 볼락, 세 볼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